누구에게나 친구인 사람은 누구에게도 친구가 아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이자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이었던 아리스토텔레스가 남긴 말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가슴에 잘 와닿지 않습니다. 그저 인맥이 넓고 아는 형님 아는 동생이 많으면 그게 곧 내 재산이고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술자리마다 빠지지 않고 나가며 명함을 돌리고 휴대폰에 저장된 수천 개의 전화번호를 보며 왠지 모를 안도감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가을을 지나 겨울로 접어들면 그제야 비로소 이 말의 뼈아픈 의미를 온몸으로 깨닫게 됩니다. 내가 평생을 바친 회사에서 은퇴하고 직함이 사라지자마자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사람들. 돈이 있을 때는 간쓸게 다 빼줄 것처럼 굴다가 내가 조금만 어려워지니 연락조차 뜸해지는 지인들을 보며 우리는 깊은 배신감과 참을 수 없는 허무함을 느낍니다. 내가 인생을 헛살았나 하는 자괴감이 들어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슬퍼하거나 자책하지 마십시오. 아리스토텔레스는 친구라고 해서 다 같은 친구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맺는 인간관계의 대부분은 진짜 우정이 아니라 필요에 의한 거래이거나 잠깐의 유의일 뿐이라고 아주 냉정하게 지적합니다. 이것을 구분하지 못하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사람에게 기대하고 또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지독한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리스토텔레스가 분류한 세 가지 종류의 친구를 통해 내 곁에 끝까지 남을 진짜 사람과 스쳐 지나갈 가짜 사람을 구별하는 지혜를 전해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수많은 인맥 속에 파묻혀 있으면서도 정작 마음 둘 곳 없어 외로웠던 당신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편안해질 것입니다. 첫째, 이익을 위해 만나는 친구는 이익이 사라지면 떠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관계의 첫 번째 유형으로 이익을 기반으로 한 우정을 꼽았습니다. 이것은 상대방 그 자체가 좋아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나에게 줄 수 있는 돈이나 권력, 그리고 인맥 같은 이득 때문에 만나는 관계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며 만난 대부분의 관계가 여기에 속합니다. 직장 동료나 사업 파트너를 떠올려 보십시오. 서로에게 도움이 될 때는 세상 둘도 없는 절친한 사이처럼 지내며 형님 아우합니다. 하지만 한쪽이 은퇴를 해서 힘이 빠지거나 사업에 실패해서 더 이상 줄 것이 없어지면 이 관계는 순식간에 차가워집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안부를 묻던 사람이 오늘 갑자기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두고 사람이 변했다고 비난하고 상처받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냉정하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변한 게 아니라 애초에 당신이 아니라 당신이 가진 것을 사랑했을 뿐이다. 이런 관계는 마치 계절에 따라 이동하는 철새와도 같습니다. 먹이가 있고 날씨가 따뜻하면 찾아오지만 먹이가 떨어지고 찬 바람이 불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더 따뜻한 곳을 찾아 떠나버립니다. 그러니 떠나는 사람을 붙잡거나 원망하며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그 사람과의 거래 기간이 끝났을 뿐이라고 담담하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이익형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것이 순리입니다. 전화벨이 울리지 않는다고 찾는 사람이 없다고 서글퍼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껍데기를 보고 모였던 파리떼가 사라지고 이제야 비로소 당신의 진짜 모습을 봐줄 사람만 곁에 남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온 것입니다. 둘째, 쾌락을 위해 만나는 친구는 재미가 없으면 떠납니다. 두 번째 유형은 쾌락을 기반으로 한 우정입니다. 만나면 즐겁고 재미있어서 어울리는 관계입니다. 같이 술 마시고 골프 치고 등산 다니고 여행 다니는 친구들이 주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이런 친구들이 가장 가깝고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만나면 웃음이 끊이지 않고 시간 가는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함께 있으면 세상 근심 걱정을 다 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관계의 치명적인 약점은 내가 아프거나 슬픈 일을 당해서 더 이상 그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없을 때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내가 병석에 누워있거나 우울한 일로 힘들어하면 그들은 슬그머니 자취를 감춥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나의 고통을 나누러 온 것이 아니라 나의 유쾌함을 소비하러 왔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우울하고 병든 친구는 더 이상 즐거움을 주지 못하는 그저 재미없는 짐일 뿐입니다. 술자리 친구는 술이 깨면 사라지고 놀이 친구는 놀이가 끝나면 흩어지는 법입니다. 내가 잘 나갈 때 내 옆에서 웃고 떠들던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힘들어질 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배신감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애초에 나의 영혼과 친구가 된 것이 아니라 나의 유흥과 친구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노년에 접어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고 같이 놀아줄 사람이 줄어든다고 해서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쾌락을 좇는 가벼운 관계가 떠난 자리에 비로소 고요하고 깊이 있는 진짜 평온이 찾아올 것입니다. 시끌벅적한 소음이 사라져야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셋째, 오직 서로의 인격을 사랑하는 것만이 진짜 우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완전한 우정, 즉 선을 기반으로 한 우정입니다. 이것은 상대방이 가진 돈이나 재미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성품과 인격 그 자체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관계입니다. 이런 친구는 내가 부자든 가난하든 건강하든 병들든 상관없이 한결같이 내 곁을 지킵니다. 그들은 나의 성공을 질투하지 않고 진심으로 축하해주며 나의 슬픔을 자신의 일처럼 아파하고 위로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조건으로 묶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존재 그 자체로 깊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내가 실수를 해도 나를 비난하기보다는 감싸주고 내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진짜 친구는 만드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마치 좋은 술이 맛을 내기 위해 긴 숙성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서로의 밑바닥까지 보여주고 수많은 시련과 고난을 함께 겪어내야만 비로소 완성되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인스턴트 식품 같은 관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친구는 인생에서 아주 드물다고 했습니다. 평생을 살면서 한 명을 만나기도 어렵다고 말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 이런 친구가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당신의 인생은 그 자체로 성공한 것입니다. 수백 명의 지인이 부럽지 않은 단 한 명의 진정한 벗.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의 인생을 지탱해 줄 보물입니다. 친구가 없다고 숫자가 적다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길가에 굴러다니는 백 개의 돌멩이보다 내 손안에 있는 하나의 다이아몬드가 훨씬 더 가치 있는 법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너무 많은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씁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어서 내 마음을 깎아내고 싫어도 좋은 척 억지 웃음을 짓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그럴 필요도 없는 일입니다. 모든 사람과 친구가 되려는 사람은 누구의 친구도 될 수 없습니다. 나에게 이득을 바라고 오는 사람에게까지 마음을 쏟지 마십시오. 나를 그저 유흥거리로 생각하는 사람에게 당신의 귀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떠나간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가짜들이 떠나간 그 빈자리는 오롯이 당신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으로 채워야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친구가 되려는 마음은 순식간에 생기지만 진짜 우정은 천천히 익어가는 과일과 같다. 이제 휴대폰 속 수많은 전화번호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곁에 남은 소중한 소수의 사람들에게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스스로가 당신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줄 알고 스스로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만이 좋은 친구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부탁해였습니다.